오늘의 한문, 오늘은 단문을 몇 개 살펴보겠습니다. 복지위화와 화지위복은 화불가극이요 심불가청야라. 복복, 갈지, 할위, 여기서는 델위, 재앙화, 복이 재앙이 되고 재앙화, 갈지, 할위, 복복, 재앙이 복이 되는 것은 화불가극이요 델화, 안일불, 오를가 다할극, 그 변화는 끝이 없고 심불가청야라. 깊을심, 안일불, 오를가 헤아릴 척 어조사야, 그 깊이는 헤아릴 수 없다. 세답족백이라. 씻을새, 밟을답, 세답은 빨래입니다. 발족, 흰백, 빨래를 밟으면 발이 휘어진다. 기마욕솔노라, 말탈기, 말마, 하고자 할 욕, 거느릴솔, 종노, 말을 타면 종을 거느리고 싶다. 농부아사 침걸종자라. 농사농, 지아비부, 여기서는 사내부, 줄일아, 죽을사, 베개침, 거골, 시종, 아들자, 여기서는 접미사자. 농부는 굶어 죽더라도 그 종자를 베고 죽는다. 하지위화와 하지위복은 화불가극이요 심불가청야라. 복이 재앙이 되고 재앙이 복이 되는 것은 그 변화는 끝이 없고 그 깊이는 헤아릴 수 없다. 보통 사람의 길흉화복을 예측할 수 없다는 뜻으로 새옹지마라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. 인생은 새옹지마입니다. 세답족백이라. 빨래를 밟으면 발이 휘어진다. 남을 위하여 한 일이 자신에게도 이롭게 된다는 뜻입니다.
귀마 욕솔노라. 말을 타면 종을 거느리고 싶다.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다는 뜻입니다. 농부 아사 침글 종자라. 농부는 굶어 죽더라도 그 종자를 베고 죽는다. 사람은 죽을 때까지 희망을 버리지 않고 앞날을 생각한다는 뜻입니다. 이 어려운 시기에 미래를 생각하면서 열심히 살아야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